전달해 드리려 이곳에 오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와, 송승헌 씨다. 오, 송승헌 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히든페이스에서 성진 역을 맡은 송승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좀 놀라셨나요? 네. 성진이 불쌍하지 않았나요? 예, 아무쪼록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첫 주에 이렇게 개봉 인사하고 있는데 가는 곳마다 너무나 좋아해 주시고 환영해 주셔서 너무나 지금 힘차게 지금 무대 인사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인간의 욕망에 대해서 감독님께서 의도하신 것처럼 인간의 욕망과 본능에 대해서 그 이면을 그린 영화인데 여러분들 자신은 어떤 욕망을 가지고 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환절기인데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은 여기저기 이렇게 많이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히든페이스에서 뮤즈 역할을 맡은 박지현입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재밌고 또 열심히 만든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되게 소중한 시간과 이런 돈 <laughs> 얼마나 귀한지 정말 잘 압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한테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 히든페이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무장 역을 맡은 박성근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요. 오늘 하루 아주 행복하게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가는 곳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응원과 격려를 해주셔가지고 아주 멋지게 출발을 한 것 같습니다.
송승헌이 나오니까 그러죠.
네, 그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무대 인사할 때 절대로 송승헌 옆에만 서지 마라. 지키고 있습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있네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많은 주변에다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홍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독관 김대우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과 마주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정성과 열정과 모든 걸 다 했지만 그래도 최종적으로 영화를 완성시켜주는 분들은 객석에 계신 여러분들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희도 행복하고 또 다니는데 너무 힘이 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의 이 시간을 기억하기 위해서 단체 사진 한번 찍을 건데요. 네, 배우분들 같이.
우와!
네, 네네네.
단체 사진!
여러분 핸드폰에 플래시를 좀 켜주시면 저희가 나중에 별빛 속에서 찍는 것 같은 너무 아름다운 그림을 좀 만들 수 있으니까요. 조금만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휴대폰 라이트 켜주시고, 네. 네, 여기 카메라 봐주시고요.